와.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내 모발이 부활하다.
스타일리시하게. 저는 이번에 제아페에서 영상 편집을 담당했었습니다.
이번에 제아페에 참여하면서 기획에 이제 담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제아페에서 3D 영상 및 모델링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제아페에서 디자인을 맡았습니다.
학과에서 공모전과 같은 이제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을 해요. 매번 공모전 할 때마다 어느 공모전에서는 이 팀, 이 구성으로도 해보고 다른 공모전에서도 이 구성으로 해보고.
그냥 저희 원래 했던 일처리 방식대로
모여놓고 각자 잘하는 거, 각자 잘하는 거. 퓨처라인.
퓨처 라이언즈 finalist에 올랐습니다.
아시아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
모여놓고 각자 잘하는 거.
수상작.
수상작을 보면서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떻게 가발이 올드하지 않고 다가가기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까 연구를 하다가 탈모를 막기 위해서 가장 흔한 방법이 그 단백질 섭취라고 하더라고요. 단백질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게 이제 계란이잖아요. 패키지에 가발을 씌우면은 자신의 이제 부끄러움을 숨기는 것이 아닌 귀엽게 되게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생각해냈습니다.
브랜드를 가지고 하는 공모전이라서 주제에 대한 선정에 있어서 좀 고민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더 재미있고 좀 유쾌하게 풀어낼 수 있는 주제를 가져가려고 저희가 좀 하이모를 했던 것 같아요.
탈모가 있으신 분 혹시?
왜 날 봐? <laughs> 아니.
아이디어.
새벽 야식 먹다가. <laughs>
편의점을 가서 라면 먹을 때 저희가 항상 계란을 먹는데 먹다가 이거 머리에 좋다는데? 머리에 좋다고? <laughs> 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더 생각을 해보자 해가지고 나왔던 의견입니다.
나머지는 다 재학생이니까 저는 휴학생이고 집을 왔다 갔다 했던 상황이어서 차 안에서도 계속 렌더링을 걸고 핫스팟을 켜고 했었던 기억은 조금 나요.
다크서클이 요만큼 내려. <laughs>
PT도 찍고 영상에도 이제 촬영도 하고 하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할 거냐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잘 전달이 되려면은 아무래도 조사라던가 기획 이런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워낙 저희 학교 학과 내 인프라가 3D 관련 영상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한 시설이 돼 있어서 모델링이 조금 제가 서툴어서 오래 걸렸지 그 각도를 만들고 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렌더링은 얼마나 걸렸어요?
시간만 하면 그래도 이틀은 한 것 같아요. 순수 시간만 따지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마 5년이 지나도 트렌디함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 안 했어요. 3D 영상이랑 잘 섞어놔서 언제 봐도 아니.
내 덕이다.
그 영상에 음악도 되게 잘 넣고 잘 읽혀서.
편집이 좋다.
네. 아니. 뭐야? 아니, 잠깐.
영상 덕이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공모전이 이번이 처음이어서 이제 선배분들 이제 따라서 이제 저는 옆에서 보고 배우고 특히 이모티콘 만드는 건 이번이 처음이어서 배우고 싶다는 게 있다면 이제 옆에서 잘 보고 노력하는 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책임감, 그 기간 안에 맡은 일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공모전을 일이라 생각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저의 시선 말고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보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일 동안 안 씻은 거?
그 영상에서 이제 나왔던 게 자고 있었는데 제가 깨워가지고 <laughs> 종환이가 나와 있는 게 한 10분? 자다 깨서 바로 그냥 <laughs> 촬영한. 모션에서 애프터 이펙트 썼었는데 거기서 그냥 따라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진짜같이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이게 키워드인가?
나도 다 떨려 못 보겠어.
진짜 궁금하다.
제가 다 읽으면 될까요?
하나씩
하나씩이요? 대학생이 낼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
다 읽을까요, 우리? <laughs>
자, <laughs> 컷해주세요. 크리에이티브로서의 알맹이가 있음. 아.
씨앗이 보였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
이 말이 더 나한테 와닿는 것 같은데. <laughs>
몇 주간의 고생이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같아서 너 가장 기쁘고.
선생님 저 상 받았어요! 이 말 꼭 하라고 하셨어요, 가서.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거에 대한 애착을 가져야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공모전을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꼭 해보고 싶은 말은 시간을 많이 쓰지만 효율성 높게 디자인 혹은 광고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림도 다른 사람들보다 못했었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으니까 더 잘하고 싶고 욕심이 생겨서 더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전공자가 아니어도 제아페의 공모전은 기발한 아이디어와 열정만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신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카피해서 많이 혼나요. <laughs>
아.